있어요. 자, 이제 겐지 챌린지, 겐지 스킬 챌린지로 넘어가겠습니다. 겐지 스킬 챌린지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화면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스티요 맵에서 겐지 1대1로 대결을 펼칠 거거든요.
네, 겐지 1대1 스킬 챌린지를 좀 펼칠 텐데 여기서 4강은 3선승으로 먼저 가고요.
네.
결승전은 5선승제로 이루어지고 single elimination으로 누가 이 안에서 상대를 빨리 킬을 하느냐라는 게 목적이고 좀 시간이 끌릴 수 있기 때문에 15초 이후에 거점에 이제 30초 딱 그 거점이 열려요.
그렇죠.
그때 거점을 먹더라도 득점을 취하게 됩니다.
내로라 하는 겐지들은 지금 다 나왔단 말이에요. 대진 한번 읽어주실까요?
네. 대진이 이제 또 서울의 프로핏 선수하고 청도의 진무 선수가 한 팀이고, 그다음에 파리 이터널의 스파클 선수, 그다음에 뉴욕의 학살 선수가 이렇게 한 팀이네요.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네, 4명의 대진입니다.
이렇게.
진무, 프로핏, 학살 그리고 스파클인데 대진은 예, 진무와
어우, 빨라요.
오.
프로핏이 먼저.
와, 프로핏 각도 미쳤어요. 진짜 귀가 너무 이쁜데요?
<laughs>
<laughs> 야, 나는 아직까지 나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겠다.
<laughs> 네.
우승을 하고 보여주겠다. 어?
피가.
자, 이거 용검 대 진무의 용검이 왔거든요.
왔어요.
튕겨내기
그러면 프로핏 위로 도망가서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체력
오.
잡혔죠.
오.
없어요.
용검 속도. 아,
진무.
야,
표정 봐요.
오.
그놈.
아니 뭐야 얘 지금 프로핏.
<laughs> 와,
용검 왜 이렇게 빨라 이런 느낌이었고 진무의 얼굴은 거의 다찌마월이었어요 지금.
<laughs> 야, 얘 뭐야 이거잖아요. 야.
<laughs> 그놈 진지.
<laughs> 세상 지금 씩 하고 웃은 거 봤죠?
와. 그렇죠.
이 정도야.
이게 수리검을 빨리 맞춰야 용검이 차기 때문에.
응.
자, 스킬 배분 그리고 에임도 중요합니다. 앞에.
자, 프로핏 입장에서는 한참 따라가야 될 텐데 앞에서 알짱알짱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진무 90.
야.
근데 먼저 왔어요.
그 다음에 용검 이번에는 가포 이후에
하늘에서.
야.
만용검 만용검.
네, 지붕 위에.
오.
자, 용검이
자, 튕겨내기
오.
끝나 가요.
이후에 썰기.
끝났습니다.
자, 체력은 400으로 진행이 되는 상황인데 체력이 프로핏 좀 더 많거든요.
게다가 프로핏이 벌써 60 용검 또
와, 또 용검.
그렇죠. 그러면 끝나죠.
야,
왔지요.
프로핏.
프로필.
예. 그러니까 용검이 빨리 끝났지만 먼저 채우고 두 번째 용검까지 연결을 시켰어요.
네.
1대1 팽팽한 상황입니다.
이제 가만히 있어도 빨리 차게 돼 있어요. 설정 자체가. 오!
맞아요.
프로핏. 근데 진무 벌써 왔어요.
근데 너무 너무 많이 맞았어.
벌써 왔어요.
진무 벌써 왔어.
너무 많이 맞았어.
와우!
와.
진무!
진무.
엄청 빨라요.
<laughs>
일단 용검. <laughs>
지면 딜 중첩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잘 모아주고 있습니다. 진무.
맞습니다.
뒤질 수 없죠 이거 프로핏.
자, 과연 쫓아갈 수 있을지. 3선승제
야.
아! 이거 프로핏 빨라요.
좋아요.
바로 꺼내야죠.
바로 꺼냈습니다.
자, 튕겨내기 때 빠지고 이거는 근데 진무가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근데 위에서 죠? 그러게요.
풀피 대 개피거든요, 지금. 풀피 대 개피거든요, 지금.
그렇죠.
<laughs> 전문 용어 나왔다.
달달한 피, 달피.
전문 용어 나왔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전문 용어.
네, 계피가 몸에 좋고 이제 그 벌레도 많이 퇴치해주고요.
예, 예. 먹어봤다니.
<laughs>
먹어봤어요?
계피 먹어봤죠? 계피 시나몬이잖아요.
그 계피.
아.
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정말 별걸 다 갖다 쓴다, 정말. 자, 여기서 승부 납니다.
프로핏도 빨라요.
예.
어우, 절반 이상 차이가
이거
이거
나요.
빨리 질풍참이 안 들어왔어요?
튕겨내기.
자, 프로핏 찾죠? 용감!
채웠는데 체력 관리가 끝났죠.
야, 프로핏.
프로핏. 와.
프로핏이 사실 첫 번째 라운드를 내줄 때까지만 해도 야, 이거 좀 밀리나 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바로 용검 빠르게 채워내면서 프로핏이 결승에 올라갑니다.
네. 진짜 좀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닐 수가 없겠죠.
작년에 만약에
야,
야!
야, 겐지로서의 스파클
딜량 1등, 막타 1등, 용검 1등, 용검
야,
어마어마어마.
채우는 속도도 2등.
예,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거죠.
학살 걸 보여주실 건가요? 아, 그냥 바로 파리의 스파클 활약상.
아, 네. 보여주고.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 잘못 드렸네요. 우승을 구세가 했네요.
뭐라고 했어요? <laughs> 아, 그랬네요.
<laughs> 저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걸 또 그렇다고 <laughs> 저희도 아, 그렇네요. 예. <laughs> 이렇게 얘기를 예.
구세였네요. 죄송합니다. 진짜 이상한 소리라네요. 네.
야, 스파클.
엄청나죠?
스티치 짜누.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썰린 게 스티치와 짜누.
예? <laughs> 썰린 게.
<laughs> 네.
<laughs> 야, 스킬 챌린지 스파클과 학살의 대결입니다.
아. 네. 이것도 좀 중요하죠. 아직까지는 서로 안 맞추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못 맞췄어요.
야, 스파클 한 대 먼저.
한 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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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스파클이 좀 더 빨라요. 빨라요.
와! 채웠어요!
그래서
야!
와, 한 번에 캐치해서 바로 튕겨내기 빠지면
채웠고. 네, 이야, 근데 오, 용감
어?
오, 학살!
채웠는데 학살. 근데 피가 없어.
야, 이걸 피했어.
근데 이거 질풍참 이거 그냥 바람 불어도 죽어요.
피가 너무 없어요. 그죠?
후!
<laughs>
야, 스파클.
스파클. 아, 되게 공격적이에요.
지금 거의 검기로 잡았다.
네.
<laughs>
예. 자세의 교본.
네.
예.
스파클이 진짜 공격적으로 들어가서 딱 질풍참각 나온다 싶으니까 바로 긁고 그냥 궁.
네, 두 번째 라운드.
어딘지 모르죠, 지금?
네, 찾았어요. 여기.
어? 피하면서 맞추고!
자, 이번엔 거의 동시에.
만용검 튕겨내기 캔슬?
근데 야, 없어요.
야! 야! 스파클!
아, 이거 튕겨내기 캔슬하는 것까지도
야.
예.
스파클 센스 먼저 휘두르는데 도움이 됐죠 또.
네, 분위기 좋습니다.
야.
이거 학살, 이거 3대0 당하면 잃을 게 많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학살이 뭐 이런 거 하는 거 싫어해요.
이거. 어? 네. 자, 궁 이번에는
자, 빨라요, 빨라요,
야, 이번에 학살.
빨랐어요?
빨라요, 빨라요. 하지 마.
하지마. 어? 한방 싸움!
오!
자, 과연 한 방.
한방 싸움, 한방 싸움!
야, 필.
한방!
야!
오! 튕겨내기 딱 캔슬할 때 딱 그어가지고
맞아요. 결국 그래도 한 라운드 쫓아갑니다.
그래도 이거 학살이 좀 많이 힘든 상황이거든요. 한 번 그냥 잘못 싸우면 끝나요.
그죠?
위에.
거의 비슷.
와, 한 대 맞죠?
와,
아, 이거 너무 근데
와, 이것도
그래도
바로 쳤어요. 바로
지금.
거의 비슷해요, 비슷해요.
쳤어요.
자, 약간 스파클 빨랐죠?
실패.
만용검 누가?
기다렸다가 튕겨내기 빠지는 거 받고 와!
세력드 관리.
야!
아,
스파클!
스파클!
와!
스파클.
야, 세대 교체가 일어나는 순간인가요, 이게?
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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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학살 친하다면서요.
아, 이게. 아, 근데 이게 세대적 교체가 지금.
지금 학살을 보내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지금.
어? 학살 지금 범퍼 학살 보내는 거예요?
아, 지금 앞에서 증명이 됐기 때문에 이게 칠해도 아무리 쉴드를.
<laughs>
네, 사실
<laughs>
아, 이거는 쉴드를 못 친다.
이거는 조금 치기가 어려워요. 동등한 상황에서 그냥 피지컬 싸움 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야, 너는 이제 네 시대는 끝났다.
<laughs> 네.
<laughs>
어?
야, 이거는 많은 걸 잃었네요. <laughs> 네.
<laughs> 어떻게 학살 이제 다음부터는 절대 이런 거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아, 근데 스파클이 되게 공격적으로 센스 있는 모습 되게 많았어요.
그러게요.
이쪽 아래쪽 찾고, 와우.
일단 용검 찼을 때의
야.
만용검.
움직임이 스파클이 예리합니다.
네. 위로 넘어가면서 위치 변환까지 하고 여기 와.
예.
야.
용검 안에서도 움직임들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를 좀 더 침착하게 상대를 잘
오.
네.
노려요.
그 와중에 스파클 선수 채팅 쳤었네요.
뭐라고요?
브리자드님 이거 버그 뭐 이런 채팅을 <laughs> 잠깐 쳤었는데
<laughs>
야, 이 와중에 그런 걸 칠 여유가 있구나.
위로 넘어다니면서 위치까지도 변환을 잘해줘서 학살 선수가
야.
네.
좀 약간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움직임이.
그러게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프로핏 선수의 쉴드도 살짝 쳐주면 프로핏 선수는 사실 겐지 스페셜리스트라는 느낌은 사실 없죠.
<laughs>
그죠?
이것저것 다 super flex로서의 여러 가지 영웅들을 다루는 선수인 반면에 스파클은 물론 이 선수도 여러 가지 하지만 겐지 스페셜리스트의 느낌이 좀 강한
그렇죠. 예. 맞아요.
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차이는 좀 있습니다.
예. 입니다. 프로핏과 스파클의 결승전입니다.
네.
누가 최고의 겐지냐?
이 안에 heal pack이나 이런 건 없어요.
어?
뭐 춤 go go 이게 지금 보이는데 채팅창에.
예.
그래서 춤춰요 서로.
자, 네.
심지어 이 춤으로 맞춰왔어요.
<laughs> 야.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누가 풀고, 예.
자,
네.
자, 이제 시작하죠.
예. 프로핏이 먼저.
오우! 자, 근데 2퍼 찼어요.
오, 서로.
근데 똑같아요. 거의 같은 타이밍.
자,
아니, 용검을 좀 더 늦게 꺼냈기 때문에 스파클 선수가.
오!
네. 근데 간발의 차이라서 마무리가.
자, 끝나는 타이밍! 와!
야! 스파클!
딱 용검 끝나는 타이밍에 등에 느는 그 delay를
야!
예.
활용을 해서 기다렸는데 일부러 늦게 켰잖아요, 용검을 또.
와.
그러니까 예.
저기 더 유리가 오래 오래 갈 수 있다라는 거.
아.
근데 그렇게 큰 차이도 아니었는데.
네. 오!
두 번째 라운드.
왔어요. 빨라요.
야, 심지어 용검을 빨리, 이건 근데 격차가 너무 컸거든요.
빨라요! 자, 튕겨내기로. 아!
야!
스파클!
예.
피지컬이 역시 어리니까 <laughs> 남달라요
야.
<laughs> 표정이 어떨지 정말 궁금한데,
지금.
네.
아우, 장난 아닙니다.
위쪽으로 넘어가고 여기 아래 있어요? 오! 아, heal pack 있는 거 맞네요. 제가 잘 봤네요.
네.
네. <laughs>
야!
근데 이번에도 용검을 스파클이 좀 더 빨랐어요.
자, 와, 아니!
야!
와.
스파클!
딜 계산도 그렇고 머리 위에 넘어다니면서 이거 프로핏.
야, 엄청 많이 놀랐어 지금.
<laughs> 지금 결승전인데 3대 0이에요.
네.
야.
이거 보여주네요.
아, 형은 이것저것 하시잖아요. 저는 이거밖에 없어요.
어!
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헤드 맞아서 궁 찼어요!
스파클!
와, 그러면 바로 이어가 이거 4대 0 만듭니까?
와, 이거! 근데? 자, 설마?
근데 정리가 안 됐어요.
설마!
이걸?
정리가.
이거 딱! 아, 먼저 꺼냈는데
와.
예.
heal pack 딱 먹어서 체력 채우고 버텼죠. 자,
맞습니다. 자, 그래서 한 라운드를 쫓아옵니다. 3대 1.
순간 원거리 헤드 띠디딕 맞고 궁 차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아, 근데 지금은 거의 뭐 똑같아요. 완전 똑같습니다.
오,
아,
서로 지금.
만용검. 자, 천천히 한번 거리 재고, 거리 재고, 거리 재고.
자, 스파클이 살짝 더 빨랐는데 가까이 다가가서.
야,
깍! 체력! 옆에 heal pack! 아우!
야, 프로핏.
야, 이거
야, 따라왔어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딱 먼저 딱 들어갔을 때 재미를 못 보면
<laughs> 그러니까요.
네.
뒷용검에 대처할 게 없어서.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아예 벌어지는 거 아니면,
네.
네.
그죠? 약간의 차이인 경우에는 현재까지 결과는 그렇습니다.
집어넣는 도중에 튕겨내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야.
스파클 선수, 아, 표정이 날카로워요 지금.
자, 똑같아요. 쳤어요. 프로핏. 먼저 들어가서 잘 맞췄고요.
와!
자, 근데 스파클이 뒤늦게 꺼냈는데.
근데 아, 이거 스파클 3대3 되겠는데요.
야, 튕겨내기로 막아주고.
<laughs>
아, 프로핏
야, 프로핏.
야, 진짜 만만치 않네요. 이걸 또 몸이 좀 살짝 덜 풀렸다.
따라왔어요. 네.
프로핏이 뭔가 분위기 파악을 이젠 좀 제대로 했다. 아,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흐름은 프로핏 선수 쪽이거든요.
튕겨내기 타이밍. 오.
그렇죠.
이거 프로핏
이번에 스파클
자,
기술이.
선수가
그런데
자, 근데 체력 1이에요.
야, 필이에요,
빠져나 체력이
체력 1이에요.
필.
일단 못해
Heal pack.
Heal pack 큰 거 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큰 게 있어요. 큰 게 있어요. Heal pack이 몇 개 있어요, 맵에.
큰 게 있어요, heal pack이?
그러면 거기까지 빠져나가는 것도
한 번 더 찼어요?
한 번 더 쳤어요, 용검이.
작전.
한 번 더 질풍자 피하고.
야!
아, 아니, 어?
와! 이게 트레이서를 많이 해봤느냐 안 해봤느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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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프로핏도 트레이서 메인으로 하던 선수라서 heal pack 많아요.
그쵸. 왜냐면 스파클은
4개 있어요, 맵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계속 다가가는데 프로핏은 거리를 벌리면서.
네. 어?
스파클 선수는 지금 뒤가 없거든요, 그냥.
Heal pack.
<laughs> 앞만 보고 달려오기 때문에.
그쵸.
오!
오, 서로?
자, 15점 금세 역전 진행 따라왔고요, 만용검!
거의 똑같은 타이밍.
자, 4대3이에요, 4대3이에요!
네!
이야!
한 방!
야, 스파클!
와! 4대4.
와우!
이거
풀세트!
너무 치열한데요, 지금?
세상. 정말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근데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스파클로서는 진짜 아마 이기고 싶을 거거든요.
<laughs>
잃는 게 많아요.
아, 그럼요.
세대 교체됩니다. <laughs> 어!
<laughs> 저 프로핏이 더 빨리 채우겠는데요.
한 대 맞았죠?
자, 이거 heal pack 활용을 스파클도 좀 잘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쵸.
여기 앞에 하나 있어요.
저 굉장히 공격적인데
오, 스파클 선수 한 대 때렸고.
아니면 영원히 도망가다가 거점 열릴 때 싸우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
근데
아!
네, 지금 프로필.
똑같아요. 똑같아요.
튕겨내가 빠졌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 누구?
오! 야, 피가 똑같아요, 지금?
자, heal pack, heal pack,
예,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해. Heal
아, heal
heal pack,
pack
pack.
heal pack.
먹고 채웠고.
자, 스파클도 반대쪽에 큰 heal pack. 그렇죠,
오케이,
네.
이렇게.
와.
그러면 체력은 스파클이 더 많아요.
네. 아, 이거 작은 heal pack 2개 더 있는데 도망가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힘들 것
끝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
스파클.
같아요.
스파클.
스파클 역시 최고의 겐지다운 실력을 보여줬고 결국 겐지 스킬 챌린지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저는 스파클 선수 캠이 안 나온 게 너무 한스러워요.
아, 저도요.
<laughs> 그는 그 굉장한 어그로성 움직임과 모션이 많은 선수거든요.
<laughs>
<laughs> 안 생각이 들었지만 처음에 기분 좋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이 여유 다 없어졌어요.
네, 맞아요. 앞선 장면들.
한번 튕겨내고 받아치는 모습.
이게 아무리 재미가 들어간다 해도 선수들 아마 진지하게 했을 거거든요, 이걸.
그럼요.
<laughs> 자존심 대결이기 때문에 이게.
<laughs> 그쵸.
처음에 춤추자 해놓고 굉장히 살 떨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선수 마음은 제일 잘 알잖아요.
그죠.
그죠? 예. 올스타전에서 야 내가 겐지 짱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내가 겐지 2등 했어 이거는 또 분위기 다르죠.
그죠.
겐지 2등 한 건 말을 못해요.
<laughs> 못해.
어디 가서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야, 이거는 스파클 선수가 진짜 좀 자존심을 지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